사소한 슬픔과 기쁨을 눈물방울에 감추고 누구보다 오래 간직한다 해도 그 언젠가 너에게 영원히 사랑한다 말하며 그 사랑을 넌 느낄 수 있니? 유리잔에 비춰지는 진한 수확 위로
흐르는 눈빛은 무얼 말하냐.
내 앞에 머무는 오렌지 향기 속으로
현실의 너를 돌아봐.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이거 금이야?
멋있지? 구멍 뚫어서 목걸이로 하려고.
잠깐. 이거 10원짜리잖아.
눈치챘어? 막 긁어서 만든 거야.
미쳤어? 영리 목적이나 다른 용도로 사용하기 위해 주화를 훼손하면 징역까지 갈 정도로 아주 엄격하게 처벌될 수 있다고.
난 망했다.
주화를 사랑하고 아껴주세요. 올바른 주화 사용이 당신의 인격을 나타냅니다.
훼손 없는 주화 사용 캠페인은 한국은행이 함께합니다.
57분 교통정보입니다. 월말이 일찍 시작되는 2월답게 평소 저녁보다 고속도로가 더 붐비고 있는데요. 돌발 상황 여파를 받는 곳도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부산 쪽으로 칠곡 물류 부근에서 있었던 사고 때문에 아직 7km나 지나기 답답하고요. 수도권에서는 한남에서 서초나들목, 다시 신갈분기점에서 수원까지 차가 많습니다. 반대 서울 쪽으로는 영동 부근에서 여전히 고장난 화물차를 처리 중이라 주의가 필요하고 이후로는 오산에서 동탄분기점 사이와 기흥에서 신갈분기점, 더 가서는 죽전휴게소 일대와 또 달래내고개에서 한남까지 정체입니다. 서해안고속도로 서울 쪽으로는 송악에서 서해대교 사이와 발안에서 화성휴게소 일대, 더 가서는 비봉에서 용담터널 사이와 이후로는 일직에서 금천까지 모두 20km가 정체고요. 평택 시흥간고속도로 시흥 쪽으로는 정암에서 송산나들목까지 14km가 정체입니다. 57분 교통정보 김민입니다.
안녕하세요. KBS 라디오의 마스코트 콩이에요. KBS 라디오에서 들은 유용한 정보와 재밌는 사연. 방송이 끝나면 지나가 버려서 아쉬우셨죠? 새로워진 KBS 라디오 홈페이지에서 다시 듣고 읽고 보실 수 있어요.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공유 기능이 있으니까 주변 사람들과도 함께 즐겨주세요. KBS 라디오로 검색하시거나 KBS 메인 홈페이지에서 라디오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물론 모바일 버전도 준비되어 있어요. 믿을 수 있는 콘텐츠들이 한눈에 쏙 들어오는 KBS 라디오 홈페이지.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밥 한 번 사준 선배에겐, 매일 밥 해주신 엄마에겐,
형 고마워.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여자친구 생일엔, 부모님 생신엔,
엄마 생일이었어?
부모님께 이런 말 해본 적 있나요?
고마워요, 엄마.
말 한마디가 효도입니다. 공익광고협의회.
KBS 해피 FM 제2라디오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오늘도 행복한 하루. KBS 해피 FM에서 6시를 알려드립니다.
KBS 2라디오 6시 뉴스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정부가 주한미군의 사드 배치 문제에 대해 한중관계 훼손까지 거론하며 사실상 위협성 발언을 한 추고웅 주한 중국 대사를 불러 항의의 뜻을 전했습니다. 외교부는 오늘 오후 김홍균 차관보가 추 대사를 서울 세종로 외교부 청사로 불러들여 추 대사의 발언에 대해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김 차관보는 이 자리에서 추 대사의 어제 발언이 개인적인 언급인지 중국 본국의 훈령에 따른 것인지에 대한 파악도 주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현역 의원 평가 결과 하위 20%에 포함된 당 소속 의원 10명을 공천에서 전원 배제하기로 했습니다. 더민주 공천관리위원회는 공천 배제 대상자 10명의 지역구 의원 5명, 비례대표 4명이 포함됐다고 밝혔습니다. 공천관리위원회가 해당 의원들에게 개별 통보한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서울 도봉을이 지역구인 삼선의 유인태 의원은 공천 배제 대상에 자신이 포함됐다는 사실을 통보받았다고 확인하고 보도자료를 통해 입장을 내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용산 국제업무지구 개발사업 비리에 연루된 업체에서 비자금으로 의심되는 수십억 원대 현금 흐름이 포착돼 검찰이 사용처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형사 1부는 허준영 전 코레일 사장 측의 측근인 송모 씨의 폐기물 처리 업체의 계좌에서 20억 원 정도의 현금이 뭉칫돈 형태로 여러 차례 빠져나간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검찰은 허 전 사장이 손 씨의 회사에 일감을 몰아준 뒤 수주액을 일부 챙겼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자금 흐름을 쫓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11시쯤 강원도 삼척시 근덕면의 자동차 전용도로 갓길에서 강릉시에 사는 37살 이모 씨가 45살 안모 씨가 몰던 트레일러 화물 차량에 치여 숨졌습니다. 숨진 이 씨는 사고 직전 중앙분리대를 들이받고 도로 중간에 멈춰선 승합 차량을 돕기 위해서 자신의 차에서 내린 뒤 승합차 탑승객들과 함께 갓길로 대피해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수원지법 형사 10단독은 치어리더 박기량 씨의 사생활을 비하하는 글을 유포한 혐의로 기소된 프로야구 선수 장성우 씨에게 벌금 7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장 씨가 옛 여자친구에게 보낸 박기량 씨의 사생활을 비하하는 메신저 내용은 인터넷을 통해 공표될 가능성을 충분히 인식 가능했고 상대방을 비방할 목적도 있었다고 인정된다고 판시했습니다. 국방부가 숙명여대와 성신여대에 이어서 세 번째 여자대학 학군단으로 이화여대를 선정했습니다. 국방부는 지난해 이화여대를 포함한 4개 대학의 지원서를 제출해서 1차 서류 심사와 2차 현지 실사 등을 거쳐 최종적으로 이화여대를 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화여대 학군단은 오는 11월 1일 창단돼서 내년 1월부터 학군 후보생 훈련을 시작하게 됩니다. 일본 업체들이 한국 GM에 납품하는 자동차 부품 가격을 담합했다가 적발돼 과징금을 물게 됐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일본 자동차 부품회사 덴소와 미쓰비시 전기에 과징금 11억 4천만 원을 부과했다고 밝혔습니다. 날씨입니다. 오늘 밤은 전국 대부분 지역이 대체로 맑겠지만 동해안과 호남 서해안, 제주도는 흐리고 눈이 조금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점차 구름이 많이 끼겠고 오후에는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 지역에서 눈이 오기 시작해서 밤새 전국으로 눈이 확대되겠습니다. 모레까지 강원 영서와 충청, 전북 지역에 1에서 5cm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서울지방 현재 기온은 0.7도, 습도 33%입니다. 김승유였습니다.
건축, 토목, 인테리어, 조경자재 구하는 건 이제 홍콩!
왜?
건설공사 자재부터 내 집 인테리어 자재까지 홍콩에 다 있으니까.
어디서?
바로 내 컴퓨터와 모바일로.
이젠 발품 팔지 말자. 건축 토목 인테리어 자재 오픈마켓 홈컵.
록록록록록비드 면역은 높아도 안 돼요. 안 돼요. 면역은.